안녕하세요. 오늘 정말 독특하고 또 아주 흥미로운 철학을 가진 회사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바로 파타고니아입니다.
자, 여러분 한번 상상해 보세요. 환경을 생각한다면 굳이 필요 없으면 저희 재킷 사지 마세요라고 대놓고 광고하는 회사가 있습니다. 아니, 상식적으로 말이 되나요? 보통은 매출이 뚝 떨어져서 망해야 정상 아닐까요? 근데요, 정말 신기하게도 사람들은 이 회사 제품을 더 열광적으로 사기 시작합니다. 바로 이 기묘한 역설 속에 오늘 우리가 할 이야기, 파타고니아의 모든 것이 담겨 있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이야기의 정점은 바로 이 숫자입니다. 4조 2천억 원. 이 회사의 창업자가 자신의 회사 전체를 통째로 기부하면서 내놓은 가치예요. 아니, 대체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했을까요? 이 모든 일의 중심에는 창업자 이본 쉬나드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는 스스로를 CEO가 아니라 장인이라고 불렀죠. 바로 이 한 문장이 4조 2천억 원이라는 어마어마한 숫자로 이어진 파타고니아의 모든 철학을 설명해 줍니다.
자, 그럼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이었는지 쉬나드의 젊은 시절로 한번 거슬러 올라가 보죠. 그의 시작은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그런 야망 넘치는 기업가와는 정말 거리가 멀었습니다.
그의 젊은 시절 이력을 보면요, 우리가 생각하는 성공한 사람과는 좀 거리가 멉니다. 공부엔 영 관심이 없어서 수업 시간에 천장 구멍이나 새고 있었고요. 오직 자연 속에서 낚시하고 서핑하고 등반하는 것에만 미쳐 있었죠. 심지어 1960년대 초에는요, 놀랍게도 바로 여기 한국에서 군 복무를 하면서 북한산의 쉬나드 A라는 이름의 등반 루트를 직접 개척하기도 했습니다. 근데 이렇게 등반에만 미쳐있던 순수한 열정이 어떻게 그를 전혀 예상치 못한 사업의 길로 이끌었을까요? 그 과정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시작은 정말 어처구니 없을 정도로 단순했습니다. 기존에 팔던 장비가 너무 형편없으니까 에이, 그냥 내가 만들자 해서 직접 만들었고요. 등반 여행 갈 경비가 필요하니까 그걸 팔기 시작한 거죠. 근데 이게 웬일입니까? 그가 만든 장비의 품질이 차원이 달랐던 겁니다.
핵심은 바로 이거예요. 이 사람들한테 장비 개발은 그냥 사업이 아니었습니다. 말 그대로 생존이었죠. 그래서 이런 비공식적인 좌우명까지 생겼대요. 장비가 고장나면 우리는 죽는다. 아니, 이윤이 아니라 목숨을 걸고 만드는데 품질이 좋을 수밖에요.
그런데 이렇게 성공 가도를 달리던 그에게 엄청난 위기가 찾아옵니다. 자신이 가장 사랑하는 것을 자기 손으로 파괴하고 있다는 그런 뼈아픈 진실을 마주하게 된 거죠. 여기서 이야기의 거대한 전환점이 생깁니다.
그 당시 그의 회사는 미국에서 제일 잘 나가는 최대의 등반 장비 제조업체로 성장하면서 승승장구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생긴 겁니다. 회사의 최고 베스트셀러였던 이 강철 피톤이요. 그가 목숨처럼 아끼던 아름다운 암벽에 지울 수 없는 상처를 남기고 있었던 거예요. 자기 사업이 자기가 가장 사랑하는 자연을 파괴하고 있다는 이 엄청난 모순에 직면하게 된 거죠.
그리고 그는 정말 모두가 불가능하다고 말했던 결정을 내립니다. 회사의 가장 큰 수입원을, 돈줄을 그냥 스스로 포기하기로 한 거예요. 이게 바로 이윤보다 지구를 먼저 생각한 그의 첫 번째 혁명이었고 훗날 벌어질 더 엄청난 사건의 서막이었습니다.
이 양심의 위기는요, 아이러니하게도 완전히 새로운 사업, 그러니까 애초부터 지구를 위한 사업이라는 DNA를 가진 파타고니아의 탄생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새롭게 시작한 의류사업 파타고니아는요, 그야말로 시장의 판도를 그냥 뒤집어 놨습니다. 칙칙한 갈색, 회색밖에 없던 아웃도어 시장에 아주 생생한 컬러를 입혔고요. 겹쳐입기라는 개념을 대중화시키면서 또 한 번 엄청난 성공을 거두었죠. 하지만 파타고니아의 진짜 혁명은 제품이 아니라 바로 행동에 있었습니다. 돈이 더 들더라도 비싼 유기농면으로 모든 제품을 바꾸고 블랙 프라이데이 매출 전액을 기부했죠. 특히 저 광고, 이 재킷을 사지 마세요는요, 정말 마케팅의 역사를 바꾼 사건이었어요. 이건 단순히 소비 줄이자는 캠페인을 넘어서는 거거든요. 이 광고를 통해 파타고니아는 고객에게 이렇게 말한 겁니다. 우리는 재킷 한 벌 덜 파는 것보다 지구가 더 중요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당신의 현명한 선택을 믿습니다. 이 진정성이 그 어떤 광고보다 강력한 신뢰를 만들어냈고 역설적으로 사람들이 이 브랜드를 더 사랑하게 만들었습니다.
이게 바로 파타고니아라는 회사의 존재 이유가 된 겁니다. 그냥 좋은 옷 파는 회사가 아니라 사업 그 자체를 지구를 구하기 위한 도구로 쓰겠다는 선언인 거죠.
자, 이제 이 이야기의 클라이맥스입니다. 쉬나드와 그의 가족이 내린 인류 역사상 아마 전례가 없었을 그 엄청난 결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다시 한번 이 숫자를 보시죠. 4조 2천억 원. 이건 그냥 거액의 기부금이 아닙니다. 바로 파타고니아라는 회사 그 자체의 가치죠. 이본 쉬나드는 자신의 모든 것, 회사 전체를 지구에게 선물했습니다. 그럼 이게 대체 무슨 뜻일까요? 쉬나드 가족이 회사 소유권 100%를 기후위기 대응과 환경보호를 위한 비영리 재단에 넘겨버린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부터 파타고니아가 버는 모든 이익은 배당금으로 누구 주머니에 들어가는 게 아니라 오직 지구를 위해서만 쓰이게 되는 겁니다. 회사의 유일한 주주가 말 그대로 지구가 된 셈이죠.
뉴욕타임스에 밝힌 그의 이 한마디는요, 그냥 착한 일을 하겠다는 걸 넘어서는 겁니다. 이건 지금 우리가 당연하게 여기는 자본주의 시스템 자체에 대한 아주 근본적인 질문이자 완전히 새로운 형태의 기업이 가능하다는 걸 온몸으로 증명해 보인 선언입니다.
지난 50년간 비즈니스의 상식을 계속해서 뒤엎어온 파타고니아. 이제 지구라는 단 한 명의 주주를 위해서 일하게 될 이 회사의 다음 50년은 과연 어떤 모습일까요? 이게 어쩌면 우리 시대가 마주한 가장 흥미롭고 또 중요한 질문 중 하나가 아닐까 싶습니다.